내 방은 56층 1억 평이에요. 투명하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전 공주예요. 그래서 방이 56층이고 1억 평이에요. 엄청 높고 넓죠? 학교는 왕실학교를 다닌답니다. 매일매일 훈남들과 왕자들에게 고백을 받아요. 옆집 매운나라 왕자, 달콤나라 왕자, 할로윈 왕자 등등. 근데 왕자뿐만이 아니라 평민한테도 종종 고백을 받아요. 아빠는 생일 선물로 인스타 슬라임을 100개 정도 사주셨어요. 드레스는 한 104벌 정도 되고 그냥 옷은 2005벌밖에 안 돼요. 요즘 인기가 더 많아지고 싶어서 평민학교를 다닐까 생각 중이에요. 어느 학교를 다닐까요? 고민되네요. 평민학교에 가면 인기는 많아져도 왕자님들한테 고백은 못 받을 텐데 괜찮으신가요? 전 그냥 왕실학교에 다닐 것 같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온갖 왕자들을 다 만나보고 싶거든요. 히히. 사실 저도 공주랍니다. 달공주. 전 달나라에 살죠. 근데 전 인기가 많지는 않아서 최근에 햇님 왕자님한테 고백을 했는데 차였어요. 인기 많은 비결 좀 알려주세요.